제가 모닝 루틴 두 개 지킨 지 삼 주 만에 살 빠졌다는 얘기를 진짜 자주 듣는데요. 완전 별거 없어요. 첫 끼 먹기 전까지 물 일 리터 마시기, 그리고 마시면서 오 분 운동 두 개 하기. 물론 식단도 노력하고 있지만 특히 오 분 운동은 효과가 진짜 금방 보여요. 믿고 해보세요. 진짜 딱 삼 주만. 오 분 운동하고 시간 되면 stepper 타면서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. 자고 일어나서 먹는 첫 끼는 흡수가 빠르게 건강한 걸 마셔요. 단쉐나 그린주스 마십니다. 식사는 자유롭게 하는 편이지만 한 끼는 꼭 단백질 백 그램에 야채 크게 한 줌 이상 먹어요. 오늘은 낫또랑 후무스도 꺼냈어요. 아니, 저 당근에 후무스 찍어 먹는 거 말랑이가 지켜보더니
왜 찍어 먹어? 엄마 찍어 먹는 거 봤어?
그거 따라하는 거 있죠?
응, 찍어 먹는 거야?
<laughs> 아, 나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
오.
오늘은 여기까지 끝!